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거 돋보기, 누페라고 하죠. 누페. 우리 초보자분들은 이 존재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리고 하신 분들이야 뭐 다 알지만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게 왜 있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죠. 왜 있어야 되는가? 한번 보세요. 이거 이렇게 얼핏 봐서는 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그래도 산반이 좀 잘 들어있어서 잘 보이긴 하네요. 끝에 보시면은 산반이 있죠. 네. 산채품인데, 자, 이 산에서 이거보다 더 어렸을 때는 이거 잘 나오지도 않았어요. 이게 찾기 힘들어요. 살짝 들어간 그런 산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눈으로는 아무리 눈이 좋다고 해도 찾기가 힘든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자, 그런 때 이런 누페, 이런 돋보기 같은 게 필요하죠. 자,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돋보기예요. 물이 불이 안 들어오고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들 가지고 계시더라고. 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, 확인을 하는 거죠. 보시면은 이렇게 돋보기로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산에 간다든지 했을 때는 또 그늘지고 하다 보면은 또 어두워서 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또 좋아졌어요. 이렇게 닫히면 불이 안 나오고, 또 이렇게 빼면은 LED 불이 나와요. 불도 저 또 푸른빛 그게 또 나오는 거예요. 두 가지 불이에요. 또 이거는 뭐 약장수 같네요. 또 이렇게 하니까. 자, 보시죠. 이렇게 해서 이제 LED 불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어두운 데서는 좀 자, 구분하기가 좀 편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자, 확인하고 산채지에서 산채도 해오고, 자, 난실 같은 데서도 무늬가 있네 없네 그럴 때 꼭 필요해요. 이게 필수품이에요. 필수품. 네, 이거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이제 뭐 난 뭐 한두 번 키우고 몇 분 안 되는 거 그냥 키우시는 분들은 굳이 뭐 필요는 없죠. 근데 산채도 한 번씩 가시고 좀 그러시는 분들은 이거 꼭 챙기셔야 돼요. 이거 루페.
자, 이걸 꼭 챙기셔야 되고, 이번에 뭐 제가 지금 500명 구독자분이 500명이 넘었더라고요. 지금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가지고 지금 구독자분들께 뭐 감사의 마음으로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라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냥 뭐 무료로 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뭐 난초를 이렇게 놓고 그 난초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거기에 이제 따라가는 이제 그런 식이죠. 근데 좀 제 나름대로 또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. 좀 뭔가 또 더 재미있게, 뭐 비싼 거 산다고 좋은 거 주고, 뭐 싼 거 산다고 뭐 나쁜 거 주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뭐 운으로 맡기는 거죠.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해요. 자, 어떤 식으로 준비할지는 아직은 저기 하고요. 아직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지금 500명이니까 그 좀 준비할 시간이 있어야겠죠. 그 555명이 이제 넘어가면은 그때 한번 이벤트 한번 갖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그때 이것도 하나 상품으로 하나 또 걸어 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